자, 광고 있습니까? 광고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신명기 오 장 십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 페이지 제가 읽습니다. 간음하지도 말지니라. 아멘. 이 말씀할 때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간음했다고 여기는 사람이 보는 견해와 간음하지 않았다고 여기는 사람의 견해가 서로 다릅니다. 간음하지 않았다고 여기고 이 본문을 볼 때 어떤 자신감 같은 거, 흐뭇함 같은 게 있어요. 안 했지롱. <laughs> 나는 안 했지롱. 이것은 보편 가운데, 평범 가운데 특수성을 자기를 주인공으로 내세워서 특수성을 끄집어내는 방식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돌을 들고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네가 주인공이냐 하는 그 문제를 다루시는 겁니다. 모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모든 것에서 율법이 있다는 것은 율법을 주신 자에 한해서만 율법에 대해서 책임지고 지키거나 거기에서 심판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간음하지 말라는 말을 우리가 제정하지 않았어요. 제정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나를 특수한 존재로, 남들은 간음해도 간음하지 않은 특수한 존재로 간주하게 되는 겁니다. 그 간주한 순간 우리는 심판주가로 드디어 행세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자기가 돌판에 직접 글을 쓴 것처럼, 간음하지 말라는 말을 자기가 제정해서 쓴 것처럼 그렇게 행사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그것이 자기한테 저촉되지 않는다. 간음하지 않, 말라 하는 거기에 대한 해당되는 벌칙만은 나에게는 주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뭘 찾아야 되냐 하면은, 이 말씀을 제정하신 분이 이 제정할 때 어떤 그 안에 성취성을 품고 이 말씀을 주었는지를 우리는 찾아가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간음하지 말라를 가지고 온 인간의 세계에 휘젓고 다니십니다. 원래 간음하지 말라는 것은 사실 책임이 하나님한테 있어요. 왜냐하면 아담이 한 명이었을 때는 간음하지 말라가 성립이 안 돼요. 근데 사람이 한 명에서 두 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문제네. 이게 문제였어요. 이 세상에 여자 한 명 있고 남자 한 명 있다면 간음하는 자체가 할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남자도 왜 그 많은지, 그것도 잘난 남자도 왜 그래 많은지, 그리고 이쁜 여자도 한, 한 명에서 몰라도 왜 그래 많은지, 다 늙어가면 다 소용없으나 봐.
<laughs> 늙어가면 다시 균형 맞춰지면 <laughs> 왜 그래 많은지. 이쁘다 안 이쁘다 못났다 하는 것은 이미 많은 다수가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다수 사이에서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을 해놓고 이쁘니까 간음 대상이고 안 이쁘면 간음 대상 아니고 라는 자체가 이미 간음죄에 대한 원래 뜻을 훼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비교를 누가 나서는가? 특수하다고 여기는 자기 자신이 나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간음하지 마라를 말씀을 줬잖아요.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걸 확대시켜 나갑니다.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그 간부와 엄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래 되어 있어요. 반드시 죽일지니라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고 난 뒤에 사람들이 뭐 하겠어요? 죽더라도 하겠다 일어나면 뭐 할 말이 없잖아요. 그 죽을게 그래. 난 저 여자만 사랑할 수 있다면 나는 내 목숨도 내놓겠습니다 하는 말로, 이런 사람에게 말릴 수가 없어요. 그저 그 여자만 허락하소서 주여. 예? 임재범의 고백이 나왔네요. 가사처럼. 뭐든지 할 테니까 저 여자만 허락하소서. 이거는 그 여자를 목숨을 바치겠다는데요. 그 뭐, 그, 그 간음죄가 성, 이런, 이런 협박도 별로 통하지 않은 것 같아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함을 보거든 그 통간한 남자와 여자를 죽이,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 제할지니라. 이 말씀을 딱 하게 되면 죽이라 그래, 죽이라, 죽이라 이러. <laughs> 죽지 뭐. 까지고 죽지 뭐. 예. 저 여자만 하, 저 여자만 하룻밤 볼 수 있다면 나 내 목숨도 값으로 내놓겠다. 이래 나오, 나오면, 아, 이런 용감한 사람이 나온다면 그 사랑 되게 대단한 사랑처럼 보이겠네요. 내한테 어떠한 실패와 어떠한 지, 지적과 이 세상의 모든 나를 흉본다 할지라도 그 여자만 사랑할 수 있다면 나는 뭐 아낌없이 내 몸을, 내 명예와 내 과거를 다 던지겠다. 이래 나오면 이 말씀 주신 것도 아, 이게 야, 세네 씨 통하지도 않고 이래 나온다 말이죠. 자, 그랬던 주님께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게 되면 이 모든 것을 다 이루느니라. 갑자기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오면서 우리가 갑자기 마음이 안심이 된다는 느낌은 <laughs> 웬 느낌이죠? 아이고 살았다는 느낌.
어느 말씀이 더 세냐 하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죽인다 하는 그 말씀이 셀까요? 아니면 사랑만 한다면 네가 어떤 간음과 어떤 살인을 할지라도 묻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겠다. 너를 의인으로 간주하겠다. 어느 쪽이 더 우리한테 세게 느껴집니까? 바로 자기 내부에서 어떤 특수성도 삭제된 채 특수성이 없이 될 경우 그런 사람에게만 오직 주님의 사랑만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나는 괜찮은데, 나는 특별한데, 나는 우수한데 남들은 죽여라. 이런 사람에게 오히려 그분, 그런 사람에게 화를 돋우는 것이 바로 예, 어떤 용서에 대한 혜택 자체를 그만 하나님께서 그런 장치를 주신 것에 대해서 불만스러운 거예요. 누가 누가 잘하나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자. 이런 식이 오히려 마음에 와닿는 겁니다. 왜? 자기는 죄를 지은 기억이 없기 때문에. 너무, 너무 봐줘도 너무 봐준다는 느낌 들잖아요. 그래서 이, 이 간음이라는 이 문제가 그 푸는 것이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난해한 거예요. 나는 그 저 레위기 이십 장보다 신명기 이십이 장보다 나는 신약에 나는 그 저 로마서 십삼 장 그 팔 절 구 절 나 그걸 택할래. 막 그게 줄 쫙 끊어. 나, 나 이거 택할래. 이게 문제를 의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어떻게 해서 레위기에 그렇게 협박 공갈적으로 나오고 협박 공갈 아니지만 간음하지 죽인다고 했던 그 하나님이 그 같은 동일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로마서 십삼 장에서 마치 율법이라는 것은 있으나 마나 한 것처럼 이 뭐, 뭐 한 참, 참조로만 해라, 뭐 니한테 적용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풀어나와 버리면 그 가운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기에 그렇게 풀어, 풀어나와 버리냐 이 말입니다. 그걸 찾아내야 되거든요. 로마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너가 너 자신을 가르치지 않느냐? 도적질하지 말라 분파는 너가 도적질을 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하는 말하는 너가 간음하느냐? 우상, 우상을 가정 여기는 너가 우상 신상을 도적질하느냐? 이랬어요. 가르치는 너가 그 말씀을 가르치면서 어떻게 너가 그 가르친 말씀에 스스로 위반자가 되느냐? 라고 언급했어요. 로마서에서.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해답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가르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가르친다는 게. 가르치려면 자기는 완벽하게 그 말씀을 지킬 자에게만 그걸 가르쳐야 돼요. 근데 분명히 과거에 어기, 어기지 않다 할지라도 앞으로도 어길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말씀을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가르칠 자격자가 이 세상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그 말씀을 가르칠 자격자가 없다면 그럼 어떻게 되는가? 말씀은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한 것이 아니고 말씀이 스스로 움직여서 말씀 자체 내에서 과정을 만들어요. 이 과정이 만약 오늘 설교의 제일 중요한 말씀인데, 과정을 만들 무슨 과정이냐 하면은 간음했던 자가 나중에 간음죄에서 불구하고 용서받게 된 그 과정을 과정을 담아서 표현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을 새롭게 발굴하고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주의, 주의 말씀의 기능입니다. 지적하고 정죄하되 그 지적하고 정죄하되 그 정죄와 지적질이 나중에는 용서로 바뀌면서 그, 그, 그 과정 속에 그 과정을 익히 온몸으로 그것을 지금 누리고 있는 사람, 그 온몸을 그 속에서 바, 반응을 드러내고 활동이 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성도인 겁니다. 과정입니다. 아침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우리는 죄인, 우리는 나밖에 몰라요. 끝까지 나밖에 몰라요. 그 나밖에 모르는 자를 값을 주고 주의 일에 서게 하셨다면 성령의 역할은 뭐냐? 글쎄 그게 바뀌었지. 그 과정을 우리의 몸을 통해서 새롭게 낯설게 보여주는 그 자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어렵지 않지요? 과정입니다. 이미 아직이 아니고 이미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아, 나 같은 인간이 구원받다 이 말도 안 돼. 그 말도 안 되는 것을 삶을 통해서 보여줌으로써 주께서 내가 구원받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미 구원해준 주님의 자기 희생을 그래서 발, 발현하고 드러내는, 증거되게 하는 그것이 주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미 구원받은 기쁨과 희락을 느끼는 거, 희락을 느끼는 거예요. 그게 하늘나라예요. 자, 그렇다면 그 작업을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뭔가 다뤄야 되는데, 그 과정을 집어넣게 어떻게 다뤄야 되는데, 그 다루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뭐냐면 위, 사람이 법을 위반하는 것이 아니고 위반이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낸다는 법칙입니다. 위반을, 법에 대한 위반을. 그 위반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어떤 현상을 보이냐 하면은, 나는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Best do it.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는 자기 특별남을 하나님께서 뽀로지처럼 이렇게 항상 드러내게 되어 있어요.
남들은 세 명까지 여자하고 잤지만 나는 그 남, 나는 세 명까지 안 잤지만 남들은 일곱 명 잔 사람도 있어. <laughs> 이런 식으로 최선을 다해, 자기는 최선을 다했다. 남들은 소주 두 병 땄지만 나는 두 잔 먹으면 얼굴 벌게 더 이상 못 먹습니다. 나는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직접 주어지게 되면 우리는 거기서 마치 나의 구원을 위해서, 내 잘남을 위해서 증명하듯이 말씀을 준 것처럼 그렇게 오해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올 때는 돌판에, 이 말씀이 돌판에 새겨져 있고, 돌판이 올 때는 다른 십계명 아홉 계명과 더불어서 어떤 곽 상자에 담기게 되어 있어요. 상자를 제껴버리고 그냥 그 말씀을 봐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부터 어렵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선악적인 마음이 선악, 선악과의 선악적인 그 원리에 지배를 받는 내 마음이 발작을 일으킵니다. 어떤 발작을 일으키냐? 나 저 말씀 지켰어. 나 저 말씀 최선을 다하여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어. 옛날에는 지, 못 지켰는데 지금 지키고 있어. 이게 로마서 칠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내 속에 어떤 율법이 오게 되면 율법에 대해서 내 잘난 체 하는 악이 도사리고 있다가 바로 그러니까 나는 봐라, 나는 간음한 사람 다 죽여버려야 돼. 나는 아직까지 간, 간통 한번 한 적 없어 라는 자기의 본래의 모습이 다 드러나요. 그러니까 이걸 간단히 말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적용할 때는 반드시 대악마, 악마의 존재를 들추어내는 방식으로 이 말씀을 주께서 다루시는 겁니다. 우리 속에 악마인 줄 몰랐죠. 그리고 악마가 모습을 드러낼 때는 어떻게 드러나는지 몰랐죠. 이렇게 드러납니다. 주여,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드러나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의 피값이라는 것은 저한테 그런 거 저한테 안 찾아도 괜찮습니다. 저는 피값 없어도 저는 괜찮은 존재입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이미 죄를 안 자만이 죄를 이야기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미 죄를 죄를 짓고 있음을 아는 사람만이 죄에 대해서 제대로 언급할 수 있는 거예요. 주께서는 죄를 언급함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 피를 언급하라고 우리로 하여금 죄 짓게 만드는 작업에 본격적으로 나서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과정인데 그 과정이 무슨 과정이냐? 예수님의 물세례에서 예수님의 불세례, 예수님의 십자가 세례를 불세례라고 합니다. 물세례에서 불세례까지의 과정을 우리한테 적용시켜버려요.
적용시켜버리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세례 받을 때에 죄 속에 들어왔어요. 죄 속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우리 보기에는 그냥 예수님이 물에 빠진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예수님의 인간의 죄 속에 들어와 버린 거예요. 죄 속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죄 값을 치러야 돼요. 이 죄 지은 자에게 주어진 무수한 벌을 받는데 그 죄 값이 뭐냐? 간음한 죄, 살인한 죄, 모든 탐내는 죄, 이 모든 십계명이 있는 그 죄 값을 그 예수님이 죄도 없는 분이 그 고난과 아픔을 다 겪는 겁니다. 수모와 아픔을, 그 비웃음을 다 온몸으로 다 받는 거예요. 그 과정을 우리한테 겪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맨몸으로 그걸 다 받으시고 나중에 그걸 곽, 곽 상자, 박스로 피, 피 묻는 박스로 그걸 돌려쳐버렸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법궤가 돼요. 그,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죄가 예수의 피를 만남으로 이게 하나님의 의로 바뀌어요. 그냥 무죄로 바뀌면 안 됩니다. 무죄로 바뀌면 또 죄져요. 무효가 돼요. 그, 저, 용서가 무효되니까. 무죄가 아니고 아예 적극적으로 의, 의인이 돼버려요. 의인. 죄 없음이 아니고 너는 훌륭한 사람이라는 딱지를 우리에다가 아주 이마에다가 도장을 박아버려요. 의인. 그리고 어, 우리의 손목을 잡고, 예, 손목을 잡고 수요일날 손모가지 이렇게 했는데 손모가지 칠 거야, 안, 안 날 거야. 손목을 잡고, 자, 온 동네마다 이, 이 의인을 보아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보고 이 의인을. 마치 그 탕자가 집에 오고 난 뒤에 아버지가 탕자 손목, 손모가지 잡고 옷 입히고 가락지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이 아들, 예, 집 가출해, 가출해가 재산 다 날린 이 멋진 아들을 한 동네 사람이 좀 보소하라고 잡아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아들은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고 있습니다. 아버지 고마합시다. 뭘 그만해, 자랑스러운데. 아버지 <laughs> 고마합시다. 나, 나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뭐 부끄러워, 자랑스러운데. 아버지 난 부끄럽습니다. 이게 뭐냐? 나는 특수한 존재가 아니라는 뜻이. 나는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 주여. 제, 저는 손 놔도 괜찮은데 주께서 강제로 잡았습니다. 누구 위해서? 주님의 자신의 행하심, 자신의 피의 공로, 은혜라, 은혜가 무언가를 똑똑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은혜 없이 못 사는 인간을 잡아 갖고서, 야, 집 나간 가출인데 그때 돈 얼마 갖더라? 이십, 이십칠만 사천오백만 원 다, 다, 다 날려, 기세한테 다 날렸어요. 이걸 큰 소리 이야기하면서 돌아다니면서 그, 그 이 세상 이 자랑스러운 아들을 지금 자랑하는 건지 지금 아들을 흉보고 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다 돌아다니는 겁니다. 똑같은 현상이 다윗에게 있었죠. 다윗이 그 자기하고 같이 바람, 그 바람났던 그 밧세바의 손모가지를 잡고 이 내 사랑하는 이 내 아내, 예?
우리 그날 밤에, 예, 우리 목욕하고 난데 우리 같이 잠자리 갔던 이 여자 한번 보세요. 나는 이 여자 아니었으면 나는 지옥, 지옥 갈 뻔했습니다. 아이고 고마워라 이 여자야. 또 그리고 자기의 본부, 본분으로 삼아버렸어요. 여기서 간음한 자 아까 언급했지만 그걸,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미 간음했다고 여기고 나는 젊을 때면 사창가에 군대 갔다고 여기는 사람들, 그 사람의 문제가 뭐냐 하면 그때 한 번뿐이다. 이게 문제인기라. 그때 한 번뿐이다. 나중에 퇴직해가지고 나이 팔십 먹어가지고, 예, 팔십 먹어가 다방, 다방하고 하대 우야할래. 그때 우야할래. <laughs> 그때 한 번뿐이라고요. 이게 또 최선을 다, 다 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또 특수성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것은 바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나오는 주의 사랑을 자기의 잘남으로 뒤바꾸고 가려버리는 현상입니다. 이거는 주님의 증인이 아니에요. 자기 자신의 증인, 증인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을 곽에다가 담다는 이 사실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피를 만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세요. 이거는 우리 잘난 체, 우리 우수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씀 준 게 아니고 예수님의 자신의 우수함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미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 말 빼놓고 나는 잘났다고 여기는 악마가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럼 주님께서 빨리 기 나와, 기 나와, 마귀, 마귀 뭐, 뭐 나와, 나와. 잘났잖아, 잘난 거 나와. 나는 이 말씀 어기지 않았습니다. 예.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오죠. 유명한 말씀인데 그 대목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십칠 절에 또 간음치 말라 했다는 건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자마다 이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 로마서 칠 장에 의해서 마음은 우리의 관리 대상이 안 된다 이 말이죠. 예. 왜냐하면 마음은 나는 간음하지 않았다 하는 순간 눈앞에 뭔가 지나가게 되면, 예, 이쁜 사람 지나가게 되게 되면 거기에 갑자기 간음이 자동적으로 유발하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본성을 어느 인간이 지가 지 자제가 됩니까? 안 되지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 문제이기 때문에. 마음 문제이기 때문에. 간음하였느니라. 근데 여기에 대한 여기에 한 대체가, 대책이 나와요. 이 삼십일 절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거든 이혼 증서를 쓸 것이라 하였으나 난, 나는 내게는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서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든 자도 간음함이라.
이것은 그 당시에 마귀의 앞잡이 역할을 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의 하는 행동을 봐서 거기에 보조를 맞춰서 새로운 더 확대된 의미가 여기서 만남을 이루는 겁니다. 만남을 이루는 거예요. 왜냐하면 간음하지 말라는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 지켜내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이미 마음속으로 누구나 그런 간음하는 의사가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처, 그러면서도 간음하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한 처리가 뭐냐 하면은 이혼을 했을 경우에, 모세 말에 이혼했을 경우에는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해도 그것은 간음죄가 안 된다고 지 마음대로 저들 마음대로 정한 거예요. 예. 아내가 있, 아내가 있는 상태에서 단하면 간음이 되지만 아내와 이혼한 상태에서 예, 그 여자와 결혼하게 되면 간음이 안 된 거예요. 근데 그 이혼의 목적이 뭐냐면 그 여자와 결혼하기 위해서 이미 마음에 결심을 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벌써 이거는 그 나, 그런 그 현재 남 여자와 살면서도 이미 사실은 간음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드라마에 보니까 이런 이런 말을 해요. 어떤 여자가 상상을 하는데 당신과 나는 이미 신뢰가 깨어졌기 때문에 이혼합시다. 이래 나와 여자가 나왔어요. 그 상상하기를 남자가 매달리면서 여보 진짜 잘못됐어 이랬네 하는데 그 드라마에 나오는 상상 말고 실제는 뭐냐, 이, 이틀이나 삼 일 말미를 다오 뭐 이래 나왔어요. 이틀 삼 일 말미 다오. 말미가 되는 것은 이제 내일 아침 내일 이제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그 압구정 배아파트 보면 나올 거예요. <laughs> 진짜 어떻게 해결하지 나오는데 신뢰가 깨어졌으니까 이혼하자고 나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바람 피운 쪽은 남자가 피하기 때문에 여자 본인은 뭐뭐 하면 된다? 이혼만 하게 되면 이혼한 게 정당하다고 된 거예요. 그러면 주의 뜻에 의하면 이렇습니다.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 헤어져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뭐냐? 바람을 피우든 백 번 피우든 상관없이 이혼만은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이혼만은. 그런데 그 압구정 배아 그 여자는 그 하는 말이 신뢰 깨어졌으니까 이혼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그 결혼은 주인공이 누구냐면 주님의 말씀이 주인공이 아니고 신뢰가 유지되는 한 살 수 있다는 조건 하에 본인이 그 집의 아내로 나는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 이혼해서는 안 된다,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을 누가 누가 매기느냐 하면 본인이 그것을 이미 결정을 해버렸어요. 본인이 심판주가 되었어요. 본인이 그 말씀 주의 주님을 대신할 수 없는데 본인이 이미 예수님을 대신하고 있어요.
그러면 목사님, 그럼 이혼하지 말아야 됩니까? 신뢰 깨져도. 오늘 설교 하이라이트 들어갑니다, 이제. 예, 진짜, 진짜 진실이 궁금하죠? 알려드릴게요. 아담이 한 명이었습니다. 여자 하나 두 명 됐지요. 그러니까 자식 낳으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일에서 이가 된 것은 도로 일로 가져가야 돼요. 일에서 이가 된 것은 일로 가야 된다. 모든 것이 주로부터 와서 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가야 돼요. 이게 아까 한 과정입니다. 과정을 잊어버려, 잃어버렸어요. 놓쳐버렸어요. 과정을 놓쳐버리면 마지막 수톱, 과정이 끝에 보면 수톱이 되죠. 수톱이 누가, 수톱이 누가 앞에 수톱 되는가? 내 앞에, 나의 잘남 앞에 수톱이 돼버려요. 세상 모든 되어가는 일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이게 수톱이 돼버린다고. 그 주의 일에 수톱 거는 사람은 그게 마귀예요. 그게 악마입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악마가 이미 내장되어 있어요. 모든 것은 네 행복을 위해서 있는 거야. 정신 차려. 네가 뭐 남편 바람피워 이혼해. 모든 것은 내 앞에서 수톱이 돼 있다. 수톱이 있어요. 그 나한테 구멍이 뚫, 뚫려가지고 바람이 통해야 돼요. 나, 나, 나의 얘기 뭔가 구멍이 뚫어야, 뚫려야 돼요. 뭐 뚫린다고 해가지고 난 또 남편 바람 피우라고 할 필요는 없고. 뭐 구멍이 뚫리는데 뚫리는 방법은 뭐냐 하면은 나를, 나로 하여금 주님의 사랑이 임합니다. 사랑이 임하게 되면 일에서, 일에서 이가 되고 이가 그냥 일을 가면 일을 못 가요. 뭔가 제로가 됩니다. 나는 없는 존재인데 우리의 남편 되시는 주님이 나를 신부로 맞이한 거예요. 주님은 아, 하와를 만든 것이 아니고 교회를 만든 겁니다. 교회를. 우리는 하와로서 중지하면 안 돼요. 아담으로서 끝이면 안 됩니다. 그건 하나의, 그게 과정이죠. 그게 하나의 과정이라니까요. 여자가 남자, 이거는 이 세상 눈에 있을 때만 끝나지. 전 천사 되면 여자도 없고 남자도 없어요. 천사 같아 해가지고 그때는 결혼도 안 합니다. 천국 가가지고 백살 지고 니, 니 내 몰래 해가 살아봐야 끝났다. 세트 끝나. 영, 영, 연극은 끝나고 무대는 끝났어. <laughs> 끝났어요. 하나의 주께서는 이, 이 땅은 하나의 과정에 불과한데 우리는 수시로 과정에서 누가 브레이크를 걸하면 내가 나의 행복이 브레이크를 걸어버렸어요. 주여, 이러면 나 불행합니다. 이러면 못 삽니다. 나 어찌 살라고 차라리 날 죽을까요? 그럼 나 죽어버리랍니다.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해가지고 기어이 이 세상을 자기 행복된 세상 하는데 다른 그, 그것이 바로 선악과를 이미 따먹어서 선과 악을 나름대로 안다고 우기는 우리들이 기껏 마지막 해내는 것이 그밖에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구 절 다시 해석해 드립니다. 사랑이 임하면 간음이고 살이고 뭐고 전부 다 사랑이 다 이루었다 했지요. 그렇게, 그렇게 되려면 우리는 사랑에 의해서 주님의 신부로서만 이 땅에서 결혼하든 안 하든 신부로서 이미 신부된 자로서 살아야 됩니다.
주여, 주님이 남편한테 남편의 어떤 모습입니까? 네 집에 가봐라. 네 남편 있지? 네 남편. 네 남편하고 다른 분이 내야. 네 남편하고 다른 분이 내야. 너는 너를 신뢰 못 시키지. 너를 행복하지 못하게 하지. 그걸 통해서 너를 무조건 사랑함으로 네가 어떤 짓을 해도 마음속으로 간음을 천번 만번 어떤 짓을 해도 내가 너는 하나의 나를 위한 과 신부로서의 과정을 증거하기 위해서 너로 하여금 너의 인생을 살게 했다. 이것이 바로 율법의 완성으로서의 주님이라는 이름의 사랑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찾으세요. 뭘 찾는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찾지 마시고 내가 주님을 얼마나 싫어하고 미워하고 떠밀고 있는지를 찾으시면 바로 그, 그 속에 그 틈 사이에서 영원한 남편 되시는 분이 남편으로서 우리에게 작용할 것입니다. 네밖에 모르는 나를, 너를 나는 신뢰 떨어졌다는 그런 소리 하지 않고 나는 너와 헤어지지 않겠다고 주께서 찾아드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죽인다는 그 말씀, 간음도 우리 내 중심 앞에서는 별 힘을 못 쓰는 것처럼 우리는 굳건하게 나, 나밖에 모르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면 내가 행복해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만족스러운 인생을 살까를 생각하는 그 순간 우리는 내 주의 증거인이 아니고 나의 증인 됐다는 사실을, 마귀적인 요소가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고, 그런 인간을 신부로 맞이하시는 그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 항상 우리에게 새로운 인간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